내일, 내일 우리 여러분 대표 말씀하실 때 우리 조용히 들어드릴게요. 자, 그런 게 좋겠죠? 음. 자, 그렇게 할게요. 음, 그럽시다.
국정 혼란의 주범, 국가 위기의 유발자, 헌정질서의 파괴자는 바로 민주당 이재명 세력입니다, 여러분. 국정 혼란을 민생도 경제도 뒤지고 위해 또 권력을 휘두르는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 그냥 무슨 말씀하시는지 좀 들어주세요. 내일 우리 여러분 대표 말씀하실 때 우리 조용히 들어드릴게요.
스물아홉 번의 연쇄 탄핵, 스물세 번의 특검법 발의, 서른여덟 번의 재의요구권 유도, 셀 수도 없는 갑질 청문회 강행, 삭감 예산안 단독 통과, 대한민국 건국 이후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의회 독재의 기록이자 입법폭력의 증거이며 헌정 파괴의 실록입니다. 단언컨대 국가위기의 유발자, 헌정질서의 파괴자는 바로 민주당 이재명 세력입니다, 여러분. 지금 비리도 바로 잡았습니다. 하지만 부정부패 범죄를 감수하였다는 이유로 이재명 대표의 형이 확정되기 이전에 국정을 파국으로 몰아 조기 대선을 유도하고 이를 통해 대통령직을 차지하려는 정치적 오만입니다. 간단한 방탄을 위해 입법 권력을 휘두르
돌발 영상 잘 보셨나요? 다양한 시사 콘텐츠를 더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왼쪽을 눌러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